선물 상자를 여는 순간 기쁨과 환희로 가득한 아이들의 얼굴이 보입니다. 춤을 추고 함성을 지르며 좋아하는 어린이들은 지금 Operation Christmas Child 선물 상자를 받았습니다. 우크라이나 어린이들에게도 오씨씨 선물 상자가 도착했습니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이 순간 우크라이나 어린이들의 모습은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사마리안 퍼스의 주요 사역인 Operation Christmas Child는 전 세계 수많은 어린이들에게 선물 받는 기쁨과 함께 예수님을 전합니다. 오씨씨 선물 상자를 받은 어린이들은 열두 개 과정으로 구성된 가장 위대한 여정이라는 제자 양육 과정에 초대됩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여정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오씨씨 선물 상자는 바로 그 여정의 첫걸음입니다.
오씨씨 선물 상자 사용법은 정말 쉬워요. 먼저 출석하는 교회를 통해서 선물 상자를 받으세요. 집에 있는 비슷한 사이즈 상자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선물 받을 어린이의 나이와 성별을 정해주세요. 선물 상자를 접은 후 선물을 채워주세요. 특별한 장난감으로 멋있는 아이템을 하나씩 꼭 넣어주세요. 상자에 빈 공간이 남지 않게 꽉꽉 채워주세요. 잠깐! 넣지 말아야 할 물건이 있어요. 사탕, 치약, 전쟁에 관련된 물건들, 액체류는 안 돼요. 상자와 함께 작은 편지지에 손편지도 써주세요. 선물 받을 어린이를 위해 기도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 포장한 오씨씨 선물 상자는 십일월 셋째 주까지 교회로 가져가세요.